자, 예, 안녕하세요.
분베스팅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유튜브 끊었고요. 예, 역시 야구 역시 족같습니다, 여러분. 역시 읍운이가 옳았어요. 예, 역시 읍운이는 절대 언더 안 가거든요. 보세요, 오늘 국야 바로 all over 뜰 것 같이 생겼잖아요. 예. 오늘 읍운이가 있었으면 맞았어요. 막말로. 그지. 읍운이 이 새끼 있었으면 맞췄습니다. 하지만 버트. 예, 하지만 버트도 그 새끼 건가? 예. 읍운이 이 새끼 지금 이군에 강등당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역시 야외 모신 제가 찍으니까 바로 언더가 깨지네요. 뭐 승패 맞추면 뭐합니까? 못 먹는 거 똑같은데, 그죠? 예. 이래서 읍운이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브아트. 예. 뭘 먹으면 되죠. 뭔 상관입니까? Let's get it. 예. 자, 애리조나 대 필라델피아. 예. 필라델피아 요새 잘합니다. 감독이 사라진 이후에, 예, 지라디가 혈막을 하고 있었는지 요새 득점률이 상당히 올라갔어요. 예. 이 새끼 저 새끼 요 새끼 그 새끼 다 칩니다. 아주 좋아요. 예. 근데 작갈렌 뭐 사실 막말로 어떤 새끼가 와도 막을 수 있는 수준의 투수입니다. 그리고 까일 깁슨 저번 경기 게인절스한테 개처맞았지만 게인절스는 인간 상성이 어쩔 수 없어요. 예. 텍사스 시절부터 게인절스한테는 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정. 그러면 세탁을 해야 되니까 상대가 게리조나, 이것도 인정. 원정 게리기 때문에 세탁하기 딱 좋은 날이네요. 예. 현실적으로 투수전 사이드가 되지 않을까. 하지만 필라의 빠따가 지금 뭐 번즈도 무너뜨리고, 예, 거의 평득이 거의 10점대에 육박할 정도로 무서운 친구들이기 때문에, 예, 필라 함부로 깝치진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예. 그렇지. 뭐 언더 사이즈를 보지만 역시 언더는 사치다 라는 걸 한 번 더 보여주는 대목이지 않나. 예, 찍으려면 언더가 그래도 나아 보이긴 합니다. 예. 하지만 뭐 굳이 내가 베팅, 내 돈을 걸기에는 좀 삽사르닥한 느낌이 있다. 예. Do you understand? 예. 후. 그 다음에 컵스 대 양키스. 씨발 잠깐만요. 근데 갑자기 생각해보다 그러네요. 예. 뚱이도 후불제인가요? 예. 이런 씨벌. 예. 이 새끼는 왜 이렇게 족같은 시스템을 남겨놓고 간 거죠? 예. 그치. 다 좋은 시스템 해먹고 살던데 왜 이 새끼만이 구시대의 유물 같은 시스템을 쓰고 있는 거죠? 어차피 욕먹는 건 똑같던데 이왕 욕먹을 거면 돈이라도 먹고 욕먹는 게 낫지 않나요? 예. 이 병신 같은 새끼네요 이거. 예. 의분이 이 새끼는 어떤 삶을 살아온 거죠? 예. 어지럽네요. 양키 대 컵스. 세베리노 대 TBD. 요새 세베리노 야무지게 던집니다. 예. 게리콜이 개처맞은 시점에서 막말로 세베리노가 나쁘지 않다. 예. 양키스 오늘 게리콜이 7실점 뭐 홈런 4개인가 다 5개죠. 5개 쳐맞으면서 개 박살난 경기죠. 빠따로 뒤집었어요. 양키스가 졸라 세다. 예. 뭐 그러면서 기분이 좋아서 뭐 피곤한 건 좀 덜하겠죠. 뭐 중부에서 다시 자기 홈으로 가지만 뭐 큰 지장은 없을 것 같다. 이겼잖아요. 졌으면은 좀 피곤할 텐데 기분이 좋잖아. 예.
현실적으로 불펜들 뭐 오늘 많이 썼지만 필승조들 투구수가 많지도 않고, 예. 내일 경기 무난하게 세베리노가 한 6, 7이닝 막아 제껴주면서 그 다음 불펜으로 쌉싸라닥하게 덮어버리지 않을까. 예. 근데 컵스가 내일 일단 TBD인데, 예, 로테이션 상으로는 일정상이죠. 일정상으로 웨이드 마일리가 복귀가 가능한 날입니다. 3주 정도 걸렸죠, 부상. 예. 근데 마일리가 복귀 전이면은 그렇게 길게 던지진 못해요, 당연히. 예, 어쨌든 간에 컵스가 마일리가 굉장히 중요한 카드이기 때문에 뭐 마일리가 좌완이고 해가지고 사실 마일리가 건강한 상태로 던지면 양키스가 후달리는 건 맞습니다. 예. 근데 어차피 마일리가 짧게 던지고 내려가면 큰 지장 없어요. 예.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차피 세베리노가 선발 와쿠도 괜찮고 어차피 컵스가 못 쳐요. 이 새끼들 볼티한테도 빠따전에서 밀리는데. 예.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양키스가 경기력 도루 수준에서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다. 예. 퀵 서비스 50개 룸빵아. 예. 이 경기는 그냥 스무스하게 양키스가 너무 세다. 예. 양마원 하겠습니다. 예.
룬빵아가씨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너 뭔데 투폴이냐 쓰리폴이냐 말을 해라. 예.
2.
이 새끼 쿨한 새끼네. 투폴인데 퀵비를 50개를 뿌려버리네. 됐다, 이거나 먹어라. 애쉬비 대 페데. 밀워키가 아다메스 렌프로가 복귀하고 승률이 떨어지는 기현상을 겪고 있죠. 그 새끼들이 못하진 않는데 신기하게 빠졌다가 나머지가 죽었다. 예. 그 밀워키가 조금 어지러워서 사실 내일 워싱턴 같은 양사를 하면은 딱 좋게 생긴 그림이긴 해요. 예. 근데 뭐 애쉬비를 뭐 그렇게까지 믿어야 되는 친구도 아니고 이 새끼도 밀워키 유니폼 입은 거 치곤 승률 개 곱창이죠. 마치 양키스의 몽고메리 같은 스팟이죠. 예. 본인이 못 던지진 않는데 승우는 정말 거지같이 높다. 예. 그리고 막말로 워싱턴은 그나마 페데가 제일 사람다운 선발이고, 예. 그치, 페데도 사실 별건 없는데 이 새끼 운빨이 좋아요. 예. 개인적으로 어차피 그 다음날 좌완, 워싱턴이 좌완 못 친다 마인드로 갈 거면 그 다음날 로리를 믿는 게 낫지. 예. 애쉬비는 애매하다. 예. 개인적으로 밀워키가 오늘 번즈를 내고도 씹창나게 털린 것도 있고 필라한테 최근에 헤이더가 시즌 첫 블론이 나온 것도 있고 약간 좀 뒤숭숭해요 팀이. 예. 쥐도새도 모르게 밀워키가 지금 6연패인가요? 예. 밀워키도 나름 연패 코인을 탔기 때문에 살짝 어지러운 턴이다. 이럴 때 지금 우드러프나 페랄타도 부상으로 없고, 예. 그래서 유일한 사람 선발인 번스가 털렸기 때문에 두 번이나, 예. 좀 게임이 어지럽죠? 예. 뭐 밀워키의 승을 보지만 별로 썩 와닿진 않는다. 뭐 저도 놀랍진 않을 것 같다. 예. 8.5 너도 언더. 예.
그 다음에 오클 대 클블, 블랙번 대 맥킨지. 오클랜드는 뭐 제자리 찾아가는 중이죠. 오클랜드도 9연패인데 뭐 사실 뭐 에인절스가 14연패를 하는 시국에 오클랜드도 9연패 정도는 귀엽죠. 19연패까지 가야지. 사실 뭐 블랙번 뭐 나쁘지 않은 카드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 드디어 이제 슬슬 털리기 시작하죠. 저번 보스턴전은 드디어 5이닝도 못 채웠고, 클리블랜드도 빠따가 나쁘진 않은 팀이다 보니 몇 점은 뽑을 거라 봅니다. 근데 트리스탄 맥킨지가 최근에 잘 던지고 있어요. 7이닝씩 7, 8이닝씩 막 먹어주면서. 근데 실점은 좀 있죠. 근데 다 홈런이에요. 두 경기에서 홈런만 5방을 맞았습니다. 근데 안타는 거의 없어요. 단타보다 그냥 홈런을 더 많이 맞았습니다. 현실적으로 맥킨지가 뭐 구위나 구속, 구위는 있다고 표현을 해야겠죠. 구속은 없는 투수인데 구질이 좋아요. 확실히 볼 끝에 힘이 좋기 때문에 연타는 잘 안 맞습니다만 이렇게 피장타, 흔히 말하는 에이스들의 고질병이죠. 벌랜더나 슈어저 같은 투수들도 전체적으로 많이 맞진 않는데 그냥 홈런을 한두 개씩 맞는 그런 기분? 맥킨지도 이제는 급이 올라가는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볼넷이나 홈런밖에 없어요. 내주는 점수 구조가. 근데 오클랜드 팀 홈런 MLB 30개 팀 중에 29등입니다. 디트로이트가 제일 꼴빠고 그 위가 오클랜드예요. 아 씨발, 근데 생각해 맥킨지 디트로이트한테도 홈런 2개 맞았네요. 병신이긴 하네. 근데 오클랜드한테 맞기에는 오클랜드는 진짜 홈런을 칠 타자가 없다. 현실적으로 점수 내는 구조가 썩어 빠졌다. 그리고 오늘도 클리블랜드가 선발인 뭐 카프리엘린을 털었다기보다 불펜을 씹창냈기 때문에 확실히 그냥 순수 빠따 도르는 클블이 앞서는 것 같다. 선발은 비비거나 맥킨지가 약간 우세. 사실 불펜 싸움 가면 클블이 뭐 좋을 건 없는데, 그래도 클블이 이겨줘야 되는 경기지 않나. 조클랜드 너무 못합니다. 클승은 방탄코트 새끼가 물부에 살아있는 게 존나 놀랍지. 오늘 오클랜드 홈런 한 개 쳤는데 방탄코트죠. 그 다음에 토랭이 대 디트. 베리오스 대 로드리게스. 로드리게스 저번 경기가 11실점인가 10실점 경기 한번 하면서 방어율이 갑자기 폭주를 했죠. 그 전까지는 그냥 무난했는데. 뭐 솔직히 말해서 에밀 로드리게스가 저번 경기를 약간 부상이 있는 상태로 올라왔기 때문에 못 던질 건 알았지만 10몇 점을 줄 때까지 안 바꾸는 감독도 대단한 새끼다. 그치. 이건 뭐 그냥 욕바지 한번 했고요. 시원하게. 뭐 양키스였으니까 상대가 뭐 맞을만한 상대인 건 맞습니다. 베리오스 같은 경우에 또 최근에 또 삼진 열 몇 개 잡으면서 세탁 경기했고, 근데 베리오스는 항상 말하지만 홈에서만 잘 던집니다. 집 나간 베리오스는 믿는 거 아니에요. 물론 상대가 디트라서 내일은 변수가 좀 있습니다만 일단 근본적으로 원정 베리오스는 믿는 게 아니다. 유독 근데 작년 디트 원정은 다 콜스를 찍긴 했어요. 그만큼 디트가 물바다인 건 맞지만 디트도 최근에 메도우즈 복귀하면서 상위 타선은 괜찮아요. 카스트로의 메도우즈, 스쿱 새끼가 좀 묻히긴 하지만 스쿱의 미기에 그 밑에 바에즈 토콜스는 거기가 기대치에 못 미쳐서 그렇지 상위 타선은 나쁘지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래도 몇 점은 내겠죠, 디트도. 예. 근데 토론토가 빠따가 좋다. 조빈 로드리게스 같은 새끼들은 개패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든다. 예. 근데 이 새끼가 너무 지난 경기를 실점을 많이 해서, 예. 세탁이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죠. 이것보다 많이 줄 수는 없는데 뭐. 예. 토론토가 그래도 최소 서너 점 이상은 뽑지 않겠나 5회까지. 예. 근데 디트가 만약에 이걸 비벼버리면 경기가 이상해집니다. 순수 불펜은 디트가 토론토에 꿀리지 않아요. 그냥 토론토는 켄자 패던 것처럼 냥냥하게 벌려서 스무스하게 가야지 게임을 애매하게 접전으로 가면 토론토 불펜은 믿는 그런 건덕지가 없습니다. 예.
DB팀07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토론토는 빠따를 믿어야죠. 그래서 이 경기는 토론토 승의 오버사이즈를 보는 게 낫지 않나. 예. 아, 의분이가 그런 말을 하네요. 예. 의분이가 있었으면은 이런 거를 주력으로 갔을 것 같다라고. 예. 하지만 버트 제 선에서 바로 컷했죠. 의분이 개새끼. 예. 의분이가 이거 주력으로 갔다? 바로 베리오스 호투 때린 다음에 엘빈 로드리게스 세탁투 나옵니다. 예. 토론토 빠따 항상 토론토 믿다가 뒤졌죠. 그 새끼. 맨날 조쿠치 믿다가. 예. 그치. 그 새끼 토론토랑 인연이 안 좋기 때문에 제가 바로 컷했습니다. 예. 의분이 새끼 2군에서 그냥 숨만 쉬고 계세요. 예. 그 다음에 피츠 대 애틀, 스트라이드 대 콘트레라스. 이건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죠. 둘 다 우완 fireballer. 둘 다 공이 좋아요. 예. 몇 년 뒤면 더 아마 커 있을 친구들이고. 예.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피츠는 진짜로 이런 계통의 공을 못 칩니다. 우완 fireballer 계통을 못 쳐요. 예. 근데 애틀란타가 변수죠. 애틀은 그냥 솔직히 말해서 힘대 힘으로 붙었을 때 꿀릴 건 없거든요. 예. 스무스하게 오늘 애틀란타가 근데 빠따가 좀 어지럽긴 하지만 프리드 대고도 똥줄 많이 나는 거 보면 좀 역겹긴 해요. 이 팀도. 아쿠냐가 뭐 3대0으로 이기는 경기는 뭐 아쿠냐가 솔로포 3개 치고 자빠졌고, 예. 좀 어지럽긴 하지만 그래도 팀 수준이 애틀이 피츠보다는 월등하게 우세한 것 같다. 에휴, 뭐 스트라이드 이 새끼가 이닝을 못 먹는 새끼긴 하지만 그냥 피츠가 일단 못 칩니다. 예, 피츠는 일단 답이 없는 팀이에요. 예, 이런 팀한테 sweep을 당한 다저스는 뭐죠? 예. 애틀승이 언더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볼티 대 켄자. 헤이슬리 저 새끼 졸라 족같이 던지는데 콜스 계속 찍고 있어요. 그게 화가 납니다. 예. 볼티도 나쁘진 않아요. 볼티의 경기력이 켄자보다 낫습니다. 예. 근데 짐머맨이 최근 두 경기에서 좀 난조가 심하게 오면서, 예. 그 전까지는 괜찮은데 가장 최근에 맞은 게 좀 아프지 않나. 예. 짐머맨 뭐 다시 자기 자리 찾아가는 거긴 하지만, 예. 한때 그래도 시즌 방어율 2점대였는데 1점대 왔다 갔다 하면서, 예. 날아가는 기분이다. 예. 솔직히 말해서 이 족밥 싸움은 원래 터지는 게 맞긴 해요. 예. 헤이즐리 이 새끼 막말로 강팀들 상대로 또 꾸역꾸역 버텼지만 오히려 이런 족밥인 볼티모어한테 처맞는 게 야구입니다. 예. 누가 정배냐?
이게 켄자가 정배를 받으면은 가차없이 볼티를 찍는 게 맞다. 솔직히 순수 경기력 도르가 볼티가 우세하다. 예. 켄자 또 토론토한테 마지막 경기 이겼잖아요. 연패도 아닌데 뭔 상관입니까? 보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템파 대 미네, 라스무센 대 스멜처. 스멜처가 꽤 오래 버티고 있죠. 예. 뭐 미네가 지금 선발 로테이션이 조금 붕괴된 것도 있지만, 예, 어쨌든 스멜처가 잘 던지니까 버티는 거죠. 근데 이런 똥볼러들은 항상 말하지만, 예, 절대적인 맹신은 없습니다. 예. 뭐 솔직히 말해서 이 새끼가 슈퍼 이닝 히터도 아니고, 예, 라스무센은 뭐 꾸준히 잘 던지곤 있지만 오늘 미네가 게리코를 터는 걸로 봐서는 이런 우완 정통파 피처는 뭐 언제든지 미네가 털 수 있어요. 그 미네가 지금 코레아가 복귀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라인업에 문제도 없어요. 미네소타는 그냥 빠따는 인정해줘야 되는 팀. 다만 오늘 상대가 양키스다 보니 필승조가 찢겨나가면서 졌기 때문에 내일도 뒷문은 매우 불안합니다. 그러니까 8.5를 줬겠죠. 템파 요새 개물 빠따인데. 예. 솔직히 말해서 확실히 둘 다 주전 유격수가 빠져있던 공백이 컸었고, 코레아가 돌아온 미네가 프랑코가 없는 템파보다 100배는 나은 것 같다. 예. 현실적으로 내일 또 좌완이라서 우리 지만이 형 좌완한테도 그렇게 안타를 많이 쳤지만 또 외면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예. 미역 옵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텍사 대 화싹, 오토 대 마틴. 일단 글렌 오토 같은 경우에도 공은 나쁘지 않은데 볼질이 너무 많죠. 예, 제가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이고. 예. 데이비스 마틴 일단 화싹에서 땜빵으로 내온 카드인데, 예, 솔직하게 말해서 물부급은 아니지 않나 냉정하게. 예. 텍사스가 딱 제일 잘 치는 구속대예요. 예, 90마일 초반에서 중반 사이. 예. 이 구속대의 우한 피처는 유일하게 텍사가 텁니다. 이 구속대를 넘어가면은 그 빠른 공 못 치는 친구들 피츠, 텍사 어지러워지거든요. 예. 요 정도 구속대는 좁힐 것 같다. 화싹은 오늘도 봤지만 라루사 그 늙은이 새끼 꼬장이 기가 막힙니다. 근데 같은 결을 부리던 지라디, 매든 다 잘렸거든요. 예. 최후의 늙은이가 되어가는 단계인데 오늘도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고의사구 지시 때리는 포스 보면서 그래놓고도 내가 옳았다 배째라. 그리고 바로 맥스 먼시한테 홈런 쳐맞았죠. 예. 예. 꼰대 새끼는 제가 봤을 때 최후가 정해져 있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그 새끼는 또 뭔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예. 화싹이 확실히 좌완은 잘 패는데 우완은 안 된다. 오늘도 짭쇼 오랜만에 털어주면서 그 전에 이길 때도 뭐 프라이스 털었고, 예, 오늘도 베시아 치고 좌완한테는 확실히 강한데 화싹이 우투수한테는 안 된다. 예. 텍사 필승조는 또 우투수가 많기 때문에, 예. 이것도 텍사 역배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오신 분들 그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마이애미 대 휴스턴, 뭐 둘 다 선발하고 괜찮죠. 로페즈나 가르시아나. 예. 마이애미는 고만고만하고, 뭐 오늘 스트라스버그 보약 하나 먹었죠. 예. 현실적으로 뭐 마이애미 빠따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가르시아 정도면 충분히 막을 수 있고, 휴스턴이 문제인데 휴스턴 이 새끼들이 하도 빠따가 기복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터지는 날은 뭐 10점도 가벼운데 안 터질 때는 어지럽죠. 예. 라인업에 문제는 없어요. 예. 근데 파블로 로페즈 정도면은 확실히 올 시즌 로페즈가 최근 경기 실점이 좀 있긴 한데 피출루가 많진 않아요. 예, 10타를 맞은 건 없는데 진짜 뭐 약간 7출루 4실점, 뭐 5출루 4실점 뭐 이런 느낌. 예. 운이 좀 없는 집탄을 좀 맞는 기분이다. 예. 로페즈 정도면은 버틸 수 있는 투수다. 예. 하, 요거는 그런 느낌이죠. 탑을 쌓으면 좆되는 경기인데, 그러니까 3대3 뭐 이런 식으로 한쪽만 터지면은 솔직하게 스무스하게 4대0, 5대1 이 정도로 끝날 것 같은 느낌? 예. 휴지 바이 배당이. 투수전은 보면 항상 풀 앤 언더가 제일 낫습니다. 예. 마프런. 그 다음에 신시 대 세인트, 카스티오 대 팔란테. 세인트도 지금 선발 로테이션이 조금 애매해서, 예. 팔란테 같은 애들 불펜에서 필승조로 쓰다가 갑자기 또 선발로 쓰고 있죠. 예. 근데 애매해요 이거는 항상. 예. 근데 신시가 제일 애매한 게 뭐냐면 신시 새끼들 홈에선 좀 치는데 집 나가면 존나 못 칩니다. 애리조나랑 그 영혼의 빠따전 하는 거 봤잖아요. 홈에선 좀 치는데 집 나가면 정말 빠따가 도움이 안 된다. 예. 앵무새는 그래도 홈에선 사람 같은 경기력이고, 앵무새도 마찬가지죠. 집 나가니까 템파전 빠따 그지같이 안 터집니다. 예. 근데 결국 내일도 선발 와꾸는 또이또이한데 결국 이닝을 먹어줄 수 있는 건 카스티오다. 예. 아, 이 새끼들 싸움을 언더를 찍자니 참 어지럽긴 한데, 예. 앵무 신씨 그래도, 예, 신씨가 홈이었으면은 비빌 것 같은데 앵무가 홈이라서, 예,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다. 예. 팀 수준 차이? 예, 냉정하게. 예. 카스티오라서 배당은 나름 생무가 높네요. 예. 앵승원 하겠습니다.
메츠 대 에인절스. 타일러 맥길 한 달 정도 만에 복귀죠. 저번에 그 워싱턴한테 개 곱창나게 털린 이후에 방어율 1점대에서 4점대로 한 번에 훅 올라가고 그 이후에 한 달 만에 등판입니다. 예. 슈어저가 좋아하는 맥길이. 예. 근데 뭐 오랜만에 복귀전이기 때문에 rehab 등판에서 한 59 정도를 던졌어요. 그러면 실전에서 5, 69 정도입니다. 예. 한 4이닝 정도 투구, 길면 5이닝, 예. 승리 조건이 된다 싶으면, 예. 그렇게 길게는 못 가요, 이전처럼. 예. 그래서 내일 뭐 에인절스 타선 정도면은 개씨 물 빠따니까 지금 뭐 트라웃까지 안 나온다 치면, 예. 근데 트라웃이 뭐 부상자 명단에 간 건 아니라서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봐야겠지만, 예. 내가 아는 트라웃이면은 며칠 더 쉽니다. 예. 현실적으로 맥길도 어느 정도 무난하게 던질 것 같다. 오늘 정말 에인절스가 똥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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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부를 해가지고, 예. 진짜 꾸역꾸역 해가지고 진짜 드디어 15연패 탈출했지만 진짜 그것도 오타니 지분율이 90%입니다. 혼자서 치고받고 다 했어요. 예. 솔직히 말해서 오타니 혼자 해결할 수 있는 거에서 내일은 투수 오타니가 없기 때문에 절반이 사라지죠. 예. 진짜 에인절스 존나 무기력한 팀입니다. 솔직히 이제 15연패는 탈출했지만 앞으로 몇 번 더 줘도 놀랍지 않아요. 심지어 이번 시리즈 메츠가, 예. 근데 메츠도 지금 마르테랑 알론소가 만약에 결장하면은 화력이 그렇게까지 강하진 않다. 전부 다 그냥 TBD예요. 예. 알론소, 마르테, 트라웃 전부 다 지금, 예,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라인업 확인이 좀 많이 필요한 경기다. 아침 경기니까. 예. 솔직히 말해서 에인절스는 TBD인데 아마 그 디아즈일 거거든요. 땜빵 자완. 예. 올 시즌 뭐 디아즈가 공은 막 그렇게 위력적이지 않지만 메츠가 자완한테 좀 약해요. 그러니까 강팀들, 어떤 지구를 가도 강팀들의 약간 좀 병이죠. 다저스, 양키스, 뭐 메츠, 밀워키 등등. 꼭 지구 1등하는 새끼들은 자완한테 약합니다. 예. 메츠도 자완 상대 승률은 5할밖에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이 디아즈, 뽀록이 있다. 예. 내일 경기는 MMO 3마리까리. 예. 그 다음날이 카라스코 대 로렌젠인가 그렇던데. 예. 아니 뭐 그것도 그거긴 한데. 근데 천사가 막말로 14연패 하던 새끼들이 바로 이기면 그것도 좀 웃기지 않나. 예. 매승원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콜로 대 샌디, 머스그로브 대 컬. 이거 뭐 머스그로브가 왁구에서 많이 앞서죠. 채드 콜도 뭐 최근 나쁘진 않다만 일단 팀이 원정 콜로고, 머스그로브가 지금 페이스를 유지하면 사이영상을 탑니다. 예. 최근에 이닝 소화 능력까지 올라가면서 밀워키전도 거의 준 노히트급이었고, 예, 굉장히 좋아요. 예. 근데 확실히 9위로 압도하는 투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성적을 내고 있다는 거에 박수를 쳐줘야 됩니다. 예. 확실히 최근에 포스가 굉장히 좋은 편이다. 예. 사실 원정 콜로라서 뭐 내일 쳐맞을 거라는 걱정은 딱히 없어요. 예.
그치. 일단 머스그로브 문제는 샌디가 빠따가 매치전 때는 나름 잘 터졌는데 하루를 쉬었거든요. 예, 항상 말하지만 족밥들이 잘 칠 때는 계속 쳐야 되는데 하루 쉬면 별로 안 좋아요. 예. 사실 뭐 체드컬도 족밥은 아니니까 콜로도 딱 필승조 연계 라인까지는 괜찮거든요. 예. 바드 같은 새끼들은 솔직히 긁히는 날은 누가 와도 못 쳐요. 예. 긁히는 게 좀 그렇게 잦은 일이 아니라서 그렇지. 예. 솔직히 말해서 머스그로브가 털릴 일은 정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 솔직히 언더는 샌디 빠따가 터질까봐 마치 오늘 국야의 NC 삼성 맨키로. 예. 근데 마이는 쫄리네요. 센승 언하겠습니다. 차정광이 반갑다. 예. 근데 그 의분이는 낙동강에 아직 있다 친구야. 예. 그 다음에 보스턴 대 시애틀, 리칠 대 TBD. 시애틀 뭐 TBD긴 한데 뭐 마르코 곤잘레스 턴인 것 같고. 예. 일단 리칠 시애틀한테 존나 약합니다. 시애틀 타자들이 신기하게 리칠 공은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춰요. 사실 이게 정상이에요. 아이 씨발 투피치 새끼 늙은이의 투피치에 구속이 빠른 것도 아니고. 예. 씨발 노래 치면은 충분히 칠 수 있는 투수인데. 예. 예, 솔직히 말해서 시애틀만이 아니라 이제 다른 팀도 쳐야 돼요. 예. 시애틀은 힐한테는 존나 잘 치더라. 예. 저번 시리즈를 시애틀이 보스턴 원정 갔다가 sweep을 당했죠. 4연전이었나. 예. 선발 낼 거 다 내고 길버트에 뭐 레이에 다 내고 줬기 때문에. 예. 시애틀 입장에서는 보스턴한테 갚아줘야 되는 시리즈고, 보스턴이 뭐 그때에 비해서는 불꽃이 꺼졌어요. 예. 보스턴이 그 시애틀 시리즈 때가 불꽃이 이제 막 한참 딱 이제 피어오를 시기거든요. 예. 시애틀은 그때 약간 좀 억까를 당하긴 했다. 예. 근데 보스턴이 에인절스한테 치는 거 보면 별로 빠따 없어 보이죠. 또 시애틀 만나면 터집니다. 그게 야구예요. 오늘 못 쳤다고 내일 못 치는 거 아니에요. 오늘 못 치는데 내일 못 치는 놈들 하위권 족밥 찌끄레기들. 근데 이 상위권 친구들, 흐름을 탔던 친구들은 하루 못 쳐도 내일 쳐요. 예. 그래서 마곤 좌완이죠. 보스턴이 좌완한테는 또 잘 칩니다. 예. 그렇지. 아까 말했잖아. 그 리그 1등 팀들은 좌완한테 약한데 그 밑에 있는 쌉싸르닥한 애들, 뭐 화싹, 앵무, 보스턴 이런 애들은 또 좌완한테 강하다. 예. 실제 약간 다 상성이란 게 존재합니다. 예. 서로 충분히 선발해서 치고받고 싸울 수 있고, 이 새끼들 뭐 저번 경기 시리즈에 약간 좀 악연이 있기 때문에 내일도 열심히 지들끼리 치고받고 싸우지 않겠나. 시애틀 C 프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샘프 대 다저스, 뷸러 대 유니스. 일단 샘프 경기력이 10창이에요. 원정 콜로한테도 losing을 당했고, 다저스도 뭐 화싹이랑 영혼의 맞다이를 까고 왔지만 솔직하게 말해서 <laughs> 라루사 어시스트가 컸다. 예. 게다가 뷸러가 최근에 살짝 맛이 갔어요. 방어율이 너무 많이 올라갔죠. 예. 서로가 어지러운 경기입니다. 예. 서로가 어지러운 경기이기 때문에 뭐 시간대도 제일 뒤기도 하고 굳이 가야 할 이유를 못 찾겠다. 예. 뷸러가 그동안에 샘프한테 뭐 약할 건덕지는 없긴 하죠. 뭐 하도 자도 만나긴 했지만. 예. 아, 근데 다저스가 어쨌든 오늘 맥스 원시가 들어오면서 첫 경기 그래도 1할 5푼 따리가 오늘 5타점이나 올렸어요. 예. 그래도 약간 좀 타선에 혈이 뚫리는 기분이죠. 예. 그치. 다저스가 그래도 리오스가 있을 땐 괜찮았는데 리오스까지 부상으로 빠지니까 그 한 자리가 되게 메우기 어려웠거든요. 예. 필라 썼다가 뭐 알바레즈 썼다가 뭐 자완이면 뭐 알베르토 썼다가 조지랄 했는데 그래도 확실히 먼시가 있는 게 낫다. 예. 그 1할 오픈 새끼는 그래도 볼넷이라도 먹어요. 예. 상대가 쫄아서.
사라가봉님 동영상 별풍선 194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좀 애매하긴 한데 뷸러가 어지러운 거지 팀이 어지러운 건 샘프거든요. 예. 샘프가 홈이긴 하지만 다저스 승에
오늘은 연패 끊어보자.
언더오버는 좀 애매하긴 하네요. 뷸러가 사람이면 한 번은 잘 던지겠죠. 예. 샘프가 못 쳐요 그냥. 예. 다 승원하겠습니다. 느낌표 다음에 왜 점점이냐. 어쨌든 오늘 경기는 이렇게 보겠습니다. 축구나 보러 가세요. 예. 빠르게 끊었습니다. 지미 정산 타임.